빙판 위에서 컬링 체험이 한창입니다. 컬링 스톤을 직접 굴려보고 스위핑도 해보면서 컬링의 매력에 푹 빠져듭니다. 평창 동계올림픽 일 주년을 기념해 마련된 동계스포츠 체험 행사로 중국인 관광객 천여 명이 참가했습니다.
第一次来，感觉挺好的，冰壶这个运动也第一次体验到了，啊，感觉很有味道。冬天有这个冰壶，下次我们还要多体会体会呢。
평창올림픽 일 주년 기념 행사는 하나된 열정, 평화와 번영으로를 주제로 오는 십칠 일까지 이어집니다. 내일 평창 올림픽 스타디움에서는 자원봉사자와 국민 등 오천여 명이 참가한 가운데 기념식이 열려 평창의 꿈 대합창과 성화 점화, 축하 공연 등이 펼쳐집니다. 강릉 아이스 아레나에서는 케이팝 콘서트와 김연아 등 스포츠 스타 사인회 등이 열립니다. 또 평화 대축제를 주제로 평창 포럼과 대관령 겨울음악제, 평화 음식축전 등 다양한 행사가 마련됐습니다. 일 주년 기념행사는 올림픽 개최지뿐만 아니라 강원도 전역에서 펼쳐집니다.
행사를 잘 발전시켜서 올림픽의 유산으로서 우리 강원도 또 강릉을 비롯한 개최지가 전 세계로 알려지는데 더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.
평창올림픽 일 주년을 맞아 올림픽의 감동이 풍성한 기념행사로 재현되고 있습니다. 케이비에스 뉴스 조윤주입니다.